소개합니다. 유아영 양을 소개합니다. 박수! 유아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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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자, 우리 아영이가 여덟 번째 생일 맞았죠, 그쵸? 네, 여덟 번째 생일 맞아서 우리 태권도장에서 생일 격파할 건데 원래 생일은 내일이래. 한글날에 태어났습니다. 야, 대단하지. 박수! 자, 우리 아영이 생일 맞이해서 우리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줍자. 자, 준비 시작! 빵빵! 아영이 생일 축하합니다. 박수! 야, 기쁘지? 기쁘지 아니한가? 많이 웃어줘야지. 왜 떨려요? 자, 우리 아영이가 격파하기 전에 아영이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간단히 물어볼 거야. 큰 소리로 발표해주세요. 자, 아영이 나중에 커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? 저기 뒤에까지 안 들렸대. 뭐가? 화가가 되고 싶대. 화가. 야, 그림을 엄청 많이 그리고 잘 그리나 봐, 우리 아영이. 그치? 어. 자, 얼만큼 훌륭한 화가가 될 수 있는지 오늘 격파를 할 거야, 아영이가. 아영이가 도전하는 격파는 앞차고 이단 앞차기 격파를 보여줄 거야. 격파 준비하겠습니다. 격파 준비! 기합도 엄청 세. 다시 격파 준비! 격파가 되면 큰 박수 쳐주세요. 자, 시작! 하면은 할 거야. 알았죠? 자, 박수! 빨리 쳐야 돼, 아영아. 빨리 쳐야 돼, 격파돼. 자, 시작! 아! 관장이 손을 쳤어! 한 번 더! 한 번 더! 자, 여기 가운데 다 알았지? 자, 여기 딱 쳐다봐. 자, 한 번 더. 시작! 빵! 아, 안 됐어. 다시! 자, 한 번 더. 자, 시작! 하나, 둘, 빵! 우와! 그렇지. 자, 우리 아영이가 세 번 도전해가지고 말이야, 딱 격파를 했습니다. 세 동강이가 났어. 자, 다시 한번 우리 아영이 생일, 여덟 번째 생일 정말 축하한다고 인사해주면 큰 박수 쳐줍니다. 자, 차렷 경례! 그렇지. 자,